고마워. 고마워, 종현아.
<laughs> 아, 웃겨.
일 주년 축하해.
일 주년 축하해. 자기 원하는 거 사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우리.
음,
음. 누가 꽃인지 모르겠네. 너무 이쁘네. 야, 화장도 안 해놓고도 그 정도야? 왜 이렇게 이뻐? <laughs> 이뻐요.
당연하지. 냄새 좋다.
<laughs> 음.
고마워.
차 안에서 마실 커피를 내리고 있습니다. 예쁘게 마르고 있어. 안녕. 짜란. <laughs> 목포 가서 먹을 술도 챙겼습니다. 여행을 가기 위한 간식들입니다.
맛있습니다. 아직 안 먹었지만.
커피. 그릭 요거트도 안에서 같이 먹으려고 블루베리랑 청포도랑 꿀을 넣어왔습니다.
앞에서 껴들어야 된다. 구십 미터.
어, 난리야, 다. 얼굴만 집어넣으면 다 먼저 가네?
원래
너 뻔히 알면서 어쩌라는 거야? 마! 요거트! 짠! 나 배고파. 어, 음.
사람이 넣어주면 천오백오십구 원. 좀 더 기다리는 거 싫어.
그래. 하라고!
끼고 싶다 이거지. 아니 안 그래도 우리도.
청포도 추가! 바쁜 게 없나 봐.
소떡소떡 하나랑요. 매직 핫도그 하나만 주세요.
머스타드도 한 줄 뿌릴까?
야?
맛있겠다. 아이고.
괜찮아.
됐지?
야?
맛있겠다.
응, 됐다.
오, 이거 맛있겠다. 이거 처음 보는 거야. 그치, 오빠? 음, 맛있어.
어, 밑에서 찍으니까 너무 돼지 같아 보이는데?
음.
근데 나는 솔직히 그것도 웃긴 게 전기차가 환경 생각한다 그랬잖아.
음.
근데
음. 군밤장. 저희는 드디어 맛의 도시 목포에 도착했습니다. 그 다음에 밥을 먹은 다음에 조금 한숨 돌리고
음. 한숨을 어떻게 돌려?
들어봐. <laughs>
이래도 뭐라고 해 저한테.
어, 말을 아예 안 하면 그래도 뭐라 하고 말을 하면 더 뭐라 해.
<laughs>
<laughs> 아니 내 얘기 들으라니까?
아니 말을 하, 말을 하세요 그러면.
하면서 그렇게 하고 오늘 일정 끝. 안녕하세요. 콜드브루 있네. 케이크도 주문하면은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네, 저희 크림을 바로 주문
아, 그래요?
응. 뭔가 케냐는
어? 오빠 일로 와봐.
얼굴 완전 짱 커.
무서워.
썬데이 서울.
우와.
도착! Hi!
Hi, 에이치아이.
저희 지금 이제 목포에 도착해서 숙소에서 짐을 풀고 밥을 먹으러 갈 겁니다.
<laughs> 밥 첫 끼예요, 첫 끼.
저기, 근데 일 층 왜 안 눌러?
일 층 눌러야지. 왜 안 눌러?
일 층 내려갑니다.
무서운데?
어, 골목이 너무 무서워서 손잡고 가고 있습니다. 무서워. 저기다! 독천식당.
어, 여기도 일로 왔어.
기본 찬들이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낙지 비빔밥이 더 맛있어 보이지만 내 연포탕을 먹었어.
같이 먹자. 이거 봐. 푸짐해. 음, 시원해.
맛있어?
진짜 이거에다가 소주 한 병 각이야.
진짜?
아니, 괜찮아. 와우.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짤짤한데 진짜? 우리 소주 한잔 할까? <laughs> 괜찮지 않아? 그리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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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나?
짜파게티, 새우바게티 다 비슷하네, 종류가.
음. 이거 맛있겠어.
뭐예요?
저 버스 기다려요.
어디 갈 건데요?
어, 여기서 십삼 번을 타고 해상 케이블카를 타러 갈 겁니다.
해상 케이블카 타고 나서는 뭐 먹으려고요?
어, 저희 방금 밥 먹었는데?
또 먹어야죠. 지금 여기까지 놀러 왔는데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laughs> 맞아요.
네.
어.
나 발목 접힐 뻔했어.
<laughs> 어.
자기도 그랬지. 차비면 벌써 버스비만 육천 원 들어서.
저희 지금 언덕 위에 있는 해상 케이블카를 타러 걸어서 올라왔습니다. 기분이 어떠세요?
솔직히 차 타고 왔으면 편했잖아요.
그쵸?
그냥 타는 거야? 다 타는 건가? 자, 조수연이 타고 있는 케이블카에 타시겠습니까? 안 타겠습니다.
네? 안 탄다고요?
<laughs> 각자 탑시다. <laughs> 저는 고르지 않겠습니다.
저도 고르지 않겠습니다.
여섯 시 반에 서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야?
아무도 타지 않았습니다.
타지 않았다. 탈락! <laughs> 아, 장난치고 싶었는데 들어가라 그래서. <laughs>
무슨 진짜 돌싱글즈인 줄 알아.
재밌을 것 같지 않아?
저희 감사합니다.
제가 탔습니다.
이렇게 타실 줄, 저 진짜 타실 줄 몰랐는데 이렇게 타가지고.
왜 이렇게 흔들려? 야, 왜 이렇게 흔들려 이거? 보시네? 우와.
저게 유달산이래요.
음.
유달산을 기준으로 바다가 이제 보인대.
음. 아저씨? <laughs> 흔들 흔들 흔들흔들 하지 말라네.
하지 마.
자, 어로 흔들 흔들.
아, 진짜 짜증나게 하고 있어. 우와!
우와.
보여, 오빠?
음. 안 무서워요?
이제 좀 괜찮아졌어.
좌우로 흔들.
안 돼!
출발!
출발! Let's go! 달려! 야, 개, 개 빨라 진짜. 이렇게?
어우, 잘 나와. 귀여워. 저랑 지금 결혼한 지 일 년 되잖아요.
네.
어떤 것 같아요? 결혼은?
<laughs> 장난이고요. 아주 좋아요. 지금 아직 연애하는 기분이고 더 많이 붙어있고 이러니까 더 재밌는 부분도 많고, 어, 조금 아쉬운 거는 제 개인 시간이 많이 줄어든다는 거.
아, 결혼은?
우와.
저기가 되게 높은 것 같다니까요?
우와, 진짜 높다.
우와.
바람 소리 장난 아니야. 우와, 씨. 와, 높다, 높다, 높다.
높다. 여기 봐봐.
엄청 높아. 와, 바람 소리 장난 아니야.
우와!
우와, 개 높아. 우와, 와, 흔들려.
우와, 우와! 아, 무서워!
우와, 저 대교보다 높아.
우와, 진짜 높아, 여기, 오빠.
야, 진짜 대교보다 높아. 굉장히 재밌습니다.
와. 질문을 주셔야죠.
아, 제가 드려야 되는 건가요?
네.
결혼 일 주년이 이제 곧 그거에 대해서 어떤 감정이 드시나요?
결혼은 늦게 해도 좋다.
<laughs>
예전에는 그냥 사랑하는 마음만 있었다면 지금은 뭔가 애틋한 마음도 생기고 짠하기도 하고, 아무튼 결혼은 정말 행복한 거예요.
지금 방금 왜 삼 초간 공간이 뛰었죠?
최고!
<laughs>
뒤에도 되게 멋있어.
아주 재밌는 케이블카인 것 같습니다. 파묻히고 저 전망대는 저 위쪽으로 가야 되네.
시간이 없어요.
일단은 고기만 찾고 옵시다.
네! 어, 장수생하는군요. 어, 우리 지금 육십 개를 쉬지도 않고.
멈추면 안 돼요. 멈추면은 장수할 수 없어요. 아, 힘들다. 야, 백오십 세까지 있네. 자, 이제까지 삽니다.
우와.
목포 밤바다.
이 바람에 날리 뭐 하고 있냐고. 어, 어디야? 아, 어, 저기다, 저기다.
어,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아, 드디어 도착.
옥상입니다. 장장 삼 분 정도의 높은 고도. 야, 멋있다. 아, 밤바다가 다 보입니다. 아,
아, 멋있다.
아, 씨. 와, 진짜 이쁘다. 멋있죠?
멋있어요.
밖은 너무 추운데 지금 땀이 너무 많이 나서 괜찮습니다.
감기 걸려요. 옷 입어요.
다, 다리가 하나씩 하나 봐. 간만에 뚜벅이 인생 걸어보네.
아, 좋은데?
재밌구만. 근데
뚜박 뚜박.
내 어렸을 때 어떻게 이렇게 걸어다니면서.
도착.
참.
사장님 여기 취업하셨어요?
네.
음. 너무 맛있어.
좋다. 치즈도 괜찮.
우와.
오빠 나 너무 잘하지?
맛있어? 끝장이지?
응.
아직 열 시 안 됐는데?
사랑해.
나도. 진짜 너무한다. 너무해.
택시가 안 잡혀서 숙소까지 <laughs> 걸어가고 있어.
삼십이 분 걸어야 됩니다.
아, 너무 힘들어. 아니, 차로는 사 분인데 걸어서 삼십 분. 아. 그래?
집에 가서 먹. 아, 집에 술도 있어.
난 컵누들. 우리 왜 젓가락이 없어?
포크. 어때?
그래. 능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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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뚜.
잘 지지? <laughs>
나 이제 발레 안 하니까 콜라 사줘, 할머니.
여러분은 지금 무너지고 있는 유달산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 상태가 최악이야, 자기야. 사랑하는 조수탱 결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의 결혼 축하합니다.
우, 초가 없어요.
일 주년 축하해.
딸기가 있었나?
응.
바닐라, 초코. 지금 전 다, 당연히 잘 줄 알았습니다.
한 입만 먹어봐.
아닙니다. 신생 돼지입니다. 일 년차 돼지. <laughs> 아, 모르겠다 나는 이제.
와, 진짜 맛있네.